제가 작곡을 전공하게 된 계기. 저는 여섯 살 같은데 제가 학교 가기 전이니까 피아노를 원래 과학적으로도 그렇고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느낀 건데 다섯 살 때 피아노를 배우잖아요. 그러면은 절대음감이 거의 돼요. 그러니까 음악을 진짜 죽어라고 싫어했는데 엄마가 피아노 학원을 보낸 그런 케이스 말고 다섯 살에 피아노 학원을 갔는데 애가 좀 잘 따라해요. 그래서 음악도 좀 즐겨. 그런 사람들은 성인이 돼서도 절대음감이에요. 여섯 살에 시작을 해도 절대음감이에요. 일곱 살에 시작을 하면은 절대음감이 살짝 흔들려요. 열 개 중에 한 여덟 개 정도 맞추고 나머지 조금 어려운 음정으로 뛰어다니면 약간 헷갈려하는. 근데 여덟 살 때 시작을 하면은 절대음감이 한 여섯 개 정도 맞추는 걸로 떨어지고 아홉 살 이후로 가면은 절대음감이 안 되거든요. 그거를 저는 아이들을 접하면서 평균적으로 아 그렇구나 라고 통계를 내고 알고 있었는데 어린이 잡지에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대요. 음악 교육은 오 세 이전에 시켜야 한다. 이런 육 세 이전에 시켜야 된다. 그런 게 나왔대요. 근데 제가 봐도 그래요. 절대음감은 그래요. 그래서 제가 여섯 살 때 피아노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저는 피아노를 너무 좋아했었고 계속 음악을 하다가 육 학년 때 좀 특이한 거 하고 싶어가지고 첼로가 배우고 싶다고 아빠한테 말해가지고 그때 첼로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피아노도 띵까띵까 치고 막 그 와중에 연습 안 하고 선생님 바뀌었다가 막 하기 싫어서 안 한다고 했다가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교회가 좀 작다 보니까 교회 반주를 하면서 거기에 흥미가 붙으면서 막 혼자 막 노래 부르면서 피아노 치고 그런 세월을 보내면서 첼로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첼로 선생님들이 저한테 세 명이 거쳐 가셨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선생님 다 너무 좋으셨고 대학생 선생님이셨고 하필 그분들도 숙대 출신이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선생님이 결혼을 하시게 되면서 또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고 이러다 보니까 고일쯤 돼가지고 첼로 배우는 게 이렇게 왔다 갔다 좀 하다 말다 이렇게 잠깐 쉬다가 막 선생님도 바쁘시고 이랬었는데 마지막에 너무 그 이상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음악 시간에 완전 음정, 단음정, 장음정 이거 배우잖아요. 조 찾는 거 말고 그거보다 조금 더 가르치는 학교는 완전 오 도, 뭐 장삼 도 막 이런 거 배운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그냥 괜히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첼로 선생님한테 선생님 레슨 한 번 남았는데 저 완전 오 도 그런 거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이랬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작곡 말고 다른 악기를 전공하신 분들은 음정관계에 대해서는 잘 모를 수도 있거든요. 공부를 하기는 하지만 그거 막 은근히 헷갈리고 계산하기 힘들어하고 그런 대학생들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그거를 첼로 선생님은 당연히 알겠지 하면서 가르쳐달라 했어요. 모르겠어요. 첼로 선생님은 원래 알고 계셨는지 아니면 저를 가르치려고 더 혼자 공부를 하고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마지막 레슨 날이었어요. 오셔가지고 그 이론을 좀 가르쳐 주시고 그때 선생님이 결혼을 하신다고 차를 새로 뽑아가지고 차 주차를 했는데 그게 뭐가 약간 걱정이 되고 해서 뭐 어떻게 우리 엄마가 내려가게 됐나 이래갖고 첼로를 완전히 그만두게 되면서 선생님 감사했습니다 하고 인사를 하고 저희 엄마는 따라 내려갔어요. 선생님 배웅도 해드리고 차 잘 이렇게 주차가 잘 돼 있나 뭐 이렇게 봐드리고 한다고. 그러고 나서 엄마가 한참 동안 안 올라오시더라고요. 나는 이제 첼로가 끝났구나 하면서 이제 제 인생은 고등학교 이 학년 구월이었는데 뭐 중학교 때는 공부를 좀 잘했다고 고등학교 때 육 퍼센트로 제가 올라갔거든요. 엄청 잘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 그냥, 그냥 한 거잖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도 공부 잘하는 애들 몇 명 불러가지고 근데 거기에 제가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아무튼 모의고사 때 오백 점 만점에 삼백 점 넘으면 진짜 잘하는 거다 했는데 그게 저는 제가 될 줄 알았는데 저는 반타작을 했고 이백오십 점 안 나왔길래 답지가 틀린 줄 알았죠. 아무튼 그러고 좀 중학교 때 너무 공부를 많이 했어서 그런지 고등학교 때 흥미를 잃더라고요. 암기도 저는 씹어먹는 암기 했거든요. 아침에 학교 갈 때 그 어떤 시험이 있으면은 그게 그냥 교과서에 뭐가 어디에 있는지 조그만 거 토시 하나까지 안 빼먹고 하는데 흥미가 있었던 애여가지고 중학교 때는 암기하는 데는 진짜 정말 암기 답지 맞추는 건 애들이 저한테 올 정도로 그랬는데 고등학교 때 문제는 그게 잘난 척이 아니라 문제는 고등학교 때 망했어요. 중학교 때 너무 그렇게 해놔놓으니까 고등학교 때 모의고사에서 그렇게 패배감을 맛보고 아, 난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게 좀 실의에 빠졌다고 할까요? 그래서 갈 길도 못 잡고 공부를 한다고 하기는 하는데 제대로 할 줄도 모르겠고 모의고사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런 사고가 안 되는 애였어요. 전 답정너기 때문에 언어 영역에 문제가 나오면은 저 제 맘대로 막 문제를 추측해서 풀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수능 출제자들은 귀신같이 제가 추측한 게 그 답지에 있어요. 틀리는 거 고르게. 그래갖고 보면 다 틀리고 그래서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엄마가 그렇게 한참 있다가 올라오면서 방, 문을 탁 열고 들어와서 하는 말이 진실아, 첼로 선생님이 네 음감이 아깝다고 작곡을 한번 해보라 하는데 니 어떻게 생각하노? 이랬는데 제가 작곡? 어? 이랬는데 엄마가 작곡이 그래도 좀 단기간에 가능하다 카대. 네가 지금 첼로를 전공을 한다 하면 진짜 열심히 해도 뭐 서울에 저 정도 여대 뭐 이렇게 그것도 힘들 수도 있다 하고, 제가 첼로를 그렇게 뭐 잘하거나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현악기 워낙 어려우니까. 근데 작곡은 더 좋은 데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감이 아깝다 하는데 엄마가 딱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도 되게 갈 길을 헤매고 있었고 음악을 굉장히 좋아했었고 원래 음악 전공은 절대 안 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도 고등학교 이 학년 구월 말에 그러니까 그게 말이 돼요? 작곡을 일 년 반 만에 그게 돼요? 일 년 반도 아닌데? 그래서 그때 수련회가 마침 갔어야 했어요. 고민을 엄청 하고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수련회를 갔어요. 가가지고 친구들한테 이제 막 상담도 많이 했죠. 괜히 야, 나 작곡을 하라는데 그게 될까? 이게 말이 될까? 했더니 사실 친구들도 음악을 전공한 애가 아니기 때문에 야, 그거 그렇게 늦게 시작해서 괜히 되겠어? 이러면서 좀 부정적인 말도 많이 했죠. 근데 그게 저를 걱정한 말이었어요. 괜히 시작했다가 안 되면 어떻게 하고 이랬는데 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하면서 수련회에서 되게 슬펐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그 집에 들어왔어요. 수련회 갔다 와서. 근데 우리 엄마가 딱 문 열자마자 제가 그게 또렷이 기억나요. 엄마 그랬어요. 진실아, 먼저 피아노 선생님 구해놨거든. 내일 상담 오신다 한다. 엄마? 엄마는 무슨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렇게 선생님을 구하면 어떡해? 제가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면서도 내심 아니 뭐 엄마가 그렇게 밀어 넣었으니까 한번 그냥 테스트나 받아볼까 이랬죠. 근데 작곡을 하기 위해서는 작곡 선생님하고 피아노 선생님 필요해요. 때에 따라서 화성학 선생님, 청음 선생님 따로 두기는 하는데 저는 그냥 작곡 선생님한테 화성학하고 청음 다 하고 피아노 선생님한테 피아노만 따로 했거든요. 그래서 피아노 테스트 받았는데 뭐 개떡같죠. 뭐 피아노 뭐 다 혼자 치던 게 뭐 그렇죠. 뭐, 뭐 터치를 제대로 할 리도 없고 뭐 아는 게 제대로 있을 리도 없고. 근데 피아노 선생님한테 레슨을 먼저 받으면서 피아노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진실아, 너 선생님이 두 명이 있어. 한양대 나오신 선생님인데 거기는 너가 어디 서울대 쪽인, 서울역 쪽인, 아니 어디지? 서울대 입구역 그쪽으로 너가 레슨을 가야 되고, 한 선생님은 경희대 지금 대학생이신데 어, 너무너무 잘 가르치시는데 그 쌤은 선생님이 집으로 오셔 이래가지고 선생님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집으로 오시는 그 선생님 할래요 이랬어요. 근데 저희는 지금 같으면 오히려 막 음악 선생님이 잘 가르치실까, 뭐 강사 선생님한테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막 교수 레슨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할 텐데, 그때는 그냥 뭐 하면 되겠지 하면서 저희 아빠 마인드가 약간 뭐 선생도 중요하지만 니 할 탓이지 뭐 그게 뭐, 뭐 니가 뭐 좋은 선생 받는다고 뭐 안 듣기 되고 뭐 그러겠나, 인생이 그런 게 아니다 막 이러고 저희 아빠 그런 주의자거든요. 그래갖고 그냥 피아노 선생님한테 레슨 조금씩 받고 작곡 선생님하고 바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처음에 혼자 막 의기 막 완전 충전돼가지고. 그래서 고이 구월 말에 작곡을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약간 스타일이 이렇게 사고를 폭넓게 책에서 나오는 의도를 파악하고 그런 거는 못하는데, 제가 좀 뭐 좋은 점일 수도 있고 뭐 이거 이게 뭐 사람마다 특징이 다 있는 거기는 하지만 그거는 좋은 편이에요. 순간 이해력? 뭐 이렇게 하나 알려주면은 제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잔머리 굴리기? 좀 짜맞추기? 그런 거 조금 흥미가 있는 편인데, 작곡이 어떤 원리를 배워가지고 그거를 내 감각과 어떤 구조적인 것과 계산하기도 해야 되고 전개 방식이나 뭐 이런 틀을 짜내고 이런 거를 잘해야 돼요. 무조건 감에 의존해서 막 음악적인 영감을 받아가지고 응? 이거 작곡 진짜 아니거든요. 이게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혹시 작곡을 꿈꾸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막, 막 필 충만해가지고 막 그런 막 케이팝 스타 막 싱어송라이터 와 이렇게 하고 그거 절대 아니에요. 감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 감이 원래 있는 천재적인 그런 사람들은 감과 함께 구조적인 게 같이 있어야 진짜 천재적인 거지, 그냥 막 필이 막 당기는 대로 막 홀랑홀랑 막 이렇게 써가지고 어디서 들어본 듯 하게 막 하, 이거는 진짜 아무나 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나는 진짜 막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 이거까지는 아니에요. 물론 그게 있어야만 작곡을 시작할 수 있는 거는 맞기는 한데, 그리고 그게 없어도 작곡을 할 수가 있어요. 베토벤 막 이런 사람들이 막, 어, 막 감으로 막, 어, 막, 막 뭐가 왔어 막 와, 와, 막 이게 오, 막 이게 밥 먹다가 뛰어가서 쓰고 그거 아니거든요. 앞뒤 계산 다 해가지고 이 구조를 이렇게 발전을 시키고 이걸 짜맞춰서 이게 어떤 진행과 이게 맞춰서 거기에서 갑자기 센스 있게 이런 반전이 뭐가 탁 튀어 들어갔다 그게 다시 구조로 합쳐지고, 그러니까 감각과 그런 계산이 함께 가는 게 작곡이거든요. 근데 그게 저한테 너무너무 잘 맞았어요. 어, 윤종신님이 그렇더라고요. 작곡해야겠다 싶으면 앉아서 기계적으로 작곡하신다고. 그러니까 그게 기, 기계적으로 탁탁하면은 감각적이지 않은 것 같고 음악이 아닌 것 같고 음악은 감성적인 건데 계산하는 것 같고 틀에 박힌 것 같고 이러는데, 어떤 학문이건 어떤 분야건 간에 그런 어떤 틀이 없는 거는 학문이 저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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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대학을 가서 내 것이 생기고 나면 그거를 틀을 깨는 그런 실험적인 기법들이 생기는데, 배우지 않은 초보자들에게는 그런 배움과 틀과 그런 구성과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그거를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저 그런 얘기도 많이 들었죠. 일 년 반 만에 안 된다. 되겠냐? 말이 돼요, 사실. 작곡은 보통 삼 년은 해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뭐 사설 선생님한테 배우거나 아니면 뭐 어릴 때부터 시작하는 친구들은 예원 중학교 가기도 하고, 뭐 예고에서 다니는 친구들은 중삼 때 시작해서 일 년 준비해서 예고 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늦게 시작하기는 했죠. 고이 구월 말에 시작을 해서 이제 고삼도 되고 여름까지도 못했고 저는 수능까지도 정신 못 차리고 재밌게 하기는 했는데 일 년 반 만에 뭐가 얼마나 그렇게 팍팍 되겠어요. 근데 잘 안 느니까 너무 재밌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는 선생님이 주시는 그런 합격생 악보도 참고하기도 했지만 신이 나가지고 혼자 컴퓨터에서 온갖 합격생 악보는 전국에 있는 건 혼자 제가 다 끌어 모으고 막 되게 재밌게 했어요. 피아노 그지같이 쳐가지고 우리 선생님이 고생 많이 하시긴 하시지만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 선생님이 중간에 한번 바뀌시긴 했는데 그냥 했어요. 그 쌤도 대학원생이셨고 저 작곡 가르쳐주신 선생님은 완전 대학생이었어요. 진짜 주변에서 많이 뭐라 했어요. 그렇게 입시를 대학교 선생님한테 배우면 안 된다. 근데 제가 아무리 인터넷 찾아보고 해도 그런 후기나 이런 거 들어봐도 우리 선생님이 잘못됐다는 느낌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배웠죠. 입시 처리되잖아요. 수능이 끝나고 나면은. 청음 같은 경우에는 저는 혼자 너무 재밌어가지고 따로 선생님 안 하고도 그냥 했어요. 컴퓨터로 할 수 있는 맨날 맨날 하는 그런 사이트에서 혼자 하면서 혼자 노하, 노하우가 많이 쌓였던 것 같아요. 어, 그건 그냥 하고 입시 처리돼가지고 수능 끝나고 다음날 딱 갔는데 우리 쌤이 그랬어요. 저 말고 다른 학생이 두 명이 있었는데 저를 쪼그려 앉히셔가지고 진실아 이거 봐봐. 지금 얘가 어? 노트가 이렇게 있는데 얘 거 봐봐. 앞에 이렇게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이게 진짜 많이 발전하지 않았니? 진실아 너도 해야 돼 이러시는데 저는 그게 어떻게 받아들여졌냐면 왜 쟤랑 비교하지? 이게 아니라 저는 그 선생님의 절실함을 봤어요. 진실아 네가 이렇게 동태 눈깔로 있으면 안 되고 자 봐봐, 내가 이렇게 너한테 자극을 줘서라도 너가 자극을 받아 열심히 할 수 있다면 정말 했어 좋겠어. 이렇게 애절하게 저를 향해 진실아 제발 정신 좀 차려보겠니? 막 이렇게 하시는 선생님의 마음이 너무 전해져가지고 제가 수능을 진짜 말아먹었거든요. 제가 아마 숙명여대 전설의 점수일 수도 있어요. 진짜 말아먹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선생님의 그 마음을 보고 진짜 열정적인 선생님이셔서 아 선생님을 보고 해야겠다. 그래서 진짜 힘이 안 났어요. 수능 말아먹었죠. 답지 체크하는데 이게 아니죠. 진짜 답지가 잘못되길 기다릴 수밖에 없고 합격생 악보랑 비교했을 때에는 나는 시간이 한 달 반밖에 남지 않았는데 진짜 이건 터무니없고 이거 가지고는 뭐 숙대는커녕 다른 데도 갈 수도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모르겠다. 안 돼도 그냥 하는 신용이라도 하자. 그래서 제가 그때 뭘 생각했냐면 선생님 집에서 맨날 하루에 곡 하나씩을 썼어요. 근데 그게 에너지가 진짜 많이 들거든요.
세 시간을 딱 쓰게 하고, 사실 선생님은 세 시간 동안 제 옆에서 할 게 없어요. 그럼 이제 선생님은 뭐 시장도 보러 갔다 오시고 저 밥 해주실 거 사오기도 하시고 선생님 나름대로 딴 거 뭐 하시기도 하고 방문 딱 닫고 저 혼자 이렇게 있거든요. 그때를 생각을 하면 하기 싫은 일을 어떻게 해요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하, 정말 하기 싫었고 하고 싶지 않았지만 해야 하는 거고, 항상 그 곡을 쓸 때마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처음에 그 모티브를 받고 이 마디수를 쫙 채워야 되는데 아 이것도 언제 쓰지? 막 이러면서 앞이 깜깜해지고 누가 써줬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데, 내가 지금 이거 하나하나 동그라미 안 그리면 누가 그리겠니? 하면서 하루에 하나씩 곡을 맨날 맨날 썼던 것 같아요. 그 세 시간 시작하기 전에 항상 싫었고 가는 것도 발걸음도 무겁고 이거 하는 게 맞나 싶고 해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냥 그 곡 하나하나 모티브 받으면서 내가 해야지 누가 하나, 엄마가 해주나, 선생님이 해주나, 그냥 맨날 그 생각으로 곡을 썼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십이월 이십일 정도쯤에, 그때만 해도 대형 입시 사이트에서 전국적으로 학생들을 모아서 모의 테스트를 했었어요. 그래서 전국에 내놓으라 하는 선생님들 세네 분이 모이셔가지고 입시 테스트를 거기서 곡을 쓰고 피아노도 하고 청음도 하고 검증받는 그런 거였죠. 근데 저희 선생님 참 좋았던 게, 보통 그럴 수도 있거든요. 내가 가르치는 아이를 다른 선생님한테 테스트 받게 하고 싶지 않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너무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내가 맞게 가르치고 있다고 해도 다른 선생님이 진짜 나쁜 마음 먹고 야 까! 딱 이렇게 깔려고 시작을 하면은 한없이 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다못해 어떤 나쁜 선생님이 저를 깠어요. 그러면 제가 선생님에 대한 신뢰도가 무너질 수도 있는 거를 저희 선생님은 알고 그냥 저희 다른 선생님한테 보냈거든요. 테스트를 받아보라고. 근데 저는 그냥 선생님에 대한 무한 신뢰가 있었어요. 우리 선생님 같이 가르치는 사람이 없다 막 이러면서. 그래서 테스트를 그때 십이월 이십 날인가쯤에 받으러 강남에 갔어요. 제가 버스를 혼자 처음 탄 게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이에요. 지하철 타고 그런 게, 제가 지하철이랑 이런 것도 혼자 잘 안 타고 집, 학교, 교회 막 이렇게만 다녔던 사람이라서. 근데 막 그때 구리도 가고 그랬는데, 아무튼 거기에 한 그 시절에 칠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전국에서 모였어요. 서울대 지원하는 학생, 연대, 이대, 한양대, 작곡과 아마 이쪽 되게 세거든요. 그래서 모티브도 학교 지원하는 거마다 좀 다르게 나왔었어요. 왜냐면 학교 성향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숙명여대 지원 이렇게 해가지고 유진 씨, 저 그때 기억나요. 완전 대자연이 그때 제대로 터져가지고 양이 진짜 많은 날이었거든요. 이제 책상에 앉아가지고 딱 숙명여대에 해당되는 모티브를 받았는데, 음, 모티브 되게 예쁘네, 소리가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그냥 재밌게 써야지, 어차피 나는 뭐 그렇게 잘하는 애도 아니었고 숙대 원서를 쓰기는 썼지만 뭐 어쩔 수 없고 그냥 재밌게 쓰자 하면서 되게 신나게 썼었어요. 이제 작곡 노트를 다 주고, 그리고 피아노 테스트도 하고, 피아노 테스트는 좀 말아먹었어요. 그래서 청음도 너무 조금 이상하기도 하고 쳐주시는 분 리듬도 약간 조금 그렇긴 하고 그렇긴 했는데, 아무튼 그날 청음이랑 피아노는 못했는데 작곡을 이제 다 시험 채점을 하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때 진짜 우리나라에서 날고긴다는 그런 강사 선생님들, 입시 전문 선생님들, 교수님들 막 진짜 타임당 페이 엄청 세신 그런 분들이셨는데, 이제 작곡 노트를 샌드위치 먹고 이제 다 나눠줬어요. 근데 제 걸 안 주는 거예요. 왜 안 주지? 그냥 잘하는데 뽑혔나? 뭐 이렇게 생각은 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한 다섯 명, 여섯 명 정도 잘하는 사람 뽑았더라고요. 한 칠십 명 중에.
근데 저는 그때 무슨 생각했냐면 진짜 진심으로 그래 여기 뭐 육십 명 칠십 명이 예능이라는 게 제대로 준비된 학생들도 있지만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그냥 시험 보는 학생도 많잖아요. 물론 모든 분야 시험이 다 그렇겠지만 그래 한 육십 명 칠십 명 사이에서 다섯 명 안에 꼽히는 건 그래 그거라도 꼽혀야지. 나는 성적이 개떡 같으니까 이거라도 뽑혀야지. 다행이네. 그냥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게 다섯 명 안에 꼽혔다고 해서 막 어머 어떡해 막, 막 됐나 막 이런 생각 진짜 일도 안 했어요. 전 너무 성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고 그거를 그 선생님이 연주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듣고 보니까 첫 번째 곡이 전 거예요. 그래서 내 거를 먼저 치네? 뭐 이러면서 그냥 듣고 나머지 사람들 듣고 아, 다른 애들 되게 소리 좋다, 잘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섯 명 나머지 거를 이제 곡을 나눠줬어요. 어, 받아보니까 제 거에 이렇게 별표 하나에 점 하나에 좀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아무것도 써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야, 뭐 솔직히 아, 테스트 비용도 받고 했는데 뭐 코멘트라도 써주지 뭐 이렇게 아무것도 안 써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애를 보니까 이렇게 뭐 한 줄이 써있어요. 줄 이렇게 내용이 걔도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뽑혔던 애인데 뭐지? 뭐 그냥 나 안 써있는 애도 있고 그렇겠지. 뭐 좀 써주지 궁금한데 이러고 돌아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쓴 거 봐봐 이래갖고 이제 쓴 거 보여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한 하루 이틀 지났었나? 그 홈페이지에 저한테는 그 선생님이 되게 컸었죠. 좀 대형 그런 그룹의 입시 선생님이었으니까 갑자기 게시글에 유진실 학생은 나한테 전화 좀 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 대형 사이트에 있는 선생님이 제 이름을 거론을 하면서 게시판에 유진실 학생은 저한테 전화를 하라고 하니까 이, 이건 또 뭐지? 이렇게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또 먼저 저희 선생님한테 말을 했어요. 선생님 근데 그 사이트 선생님이요 저한테 전화 주래요. 어떡해요? 이렇게 물었어요. 저는 선생님 몰래 다른 선생님한테 별로 전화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만약에 선생님이 하지마 그럼 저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웃으시더니 한번 해봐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그 쌤하고 우리 쌤하고 조금 아는 사이였어요. 엄청 아는 사이는 아니고 그냥 안면이 있는 정도? 그래서 이제 전화를 했죠. 이제 집에 가면서 안녕하세요, 저 진, 유진실이에요 이랬더니 어머 진실이 학생! 아, 네 이래 집에 걸어가면서 하는데 아니 왜, 왜 연대를 안 써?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너무 곡을 너무 잘 써! 뭐 이래요. 그래서 아 네. 어 연대를 쓰지! 뭐 이래가지고 아 저 그게 아니라 저 성적이 너무 나빠요 이랬더니 어머 몇 등급이길래? 그래서 제가 등급을 말했어요. 그랬더니 그 쌤이 어 그래 그렇게 했다 <laughs> 이러셔가지고 아 그냥 그렇구나 해서 아 곡은 좀 그래도 잘 쓴다고 어 인정을 받았구나 참 좋다 하면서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이래가지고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나 그 쌤이 전화해가지고 나 곡을 왜 그렇게 잘 쓰냐고 왜 연대 안 쓰냐고 했어.
그렇게 말 들었으니까 내 성적 개떡 같아도 숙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러면서 또 걱정을 했어요. 한번 검증을 받기는 받았지만 근데 좀 그것도 막 그렇게 엄청 신뢰를 하고 믿고 막 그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쌤이 말씀하시는 거는 믿지만 그날의 저의 컨디션은 어떨지 모르는 거고, 거기서 잘 썼다고 학교 시험장에서 잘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쌤이 마음에 들었다고 한다고 제가 숙대 시험장에 있는 선생님들이 마음에 들어 할 수도 아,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또, 또 열심히 계속 곡을 썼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레슨 땐가 가가지고 다시 선생님한테, 선생님 제가 거기 쌤한테 전화했는데요. 그 쌤이 저한테 그냥 뭐 왜 연대 안 쓰냐고. 그러니까 전 연대 쓸 마음이 없었어. 그 성적을 어디를 써요. 내가 무슨 연대고, 거기는 연대는 처음부터 진짜 잘해야 되고 피아노를 정말 알지게 잘 쳐야 되는데 저는 막 피아노 좋아하지도 않았고 손에 힘도 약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뭐 그랬어요. 막 그냥 그냥 이렇게 뭐 잘난 척하는 것 같고 막 뭐 그렇잖아요. 뭐 그렇게 방방 뜰 그럴 그런 처지도 아닌데, 그러니까 저희 쌤이 하시는 말씀이 어, 사실은 진실아 그때 너 모의 테스트 하고 그 쌤이 쌤한테 전화 와가지고 곡을 제대로 쓴다라고 할 만한 애가 한 명밖에 없었다 이렇게 평가를 내렸다고 해요. 그게 그, 그, 그게, 그게 저였던 건데 저인지 모르고 그런 말을 이제 서로 선생님들끼리 통화를 하시면서 그냥 제대로 쓸 줄 아는 애는 한 명밖에 없다라는 평가만 딱 내렸대요. 그러고 나서 제가 그날 선생님한테 레슨을 와가지고 곡 노트를 보여드렸더니 저희 쌤은 아, 그 제대로 쓸 줄 아는 애가 한 명밖에 없구나 한 게 진실이구나를 우리 쌤이 그렇게 아셨다고 해요. 아무튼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저한테는 작곡이 되게 되게 흥미롭고 되게 잘 맞았었어요. 근데 저는 화성학을 너무너무 고등학교 때 싫어해서 되게 못했었고 피아노도 진짜 되게 못 쳤었고, 아 몰라요. 제가 맨날 너무 혼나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 피아노 쌤 나중에 하시는 말씀은 아 그래도 네가 그냥 할 만큼은 했어. 엄청 못 친 건 아니야. 그냥 작곡가 애들 할 만큼은 했어. 이랬는데 저는 진짜 못 쳤고 청음도 열심히 하기는 했지만 막 그렇게 엄청 특출난 그런 게 아니었어요. 되게 불안하게 항상 좀 그러기는 했었는데 수능도 망했고, 그러니까 제가 전공함에 있어서 되게 어려 다섯 개가 있다면 정말 어려웠던 게 두 개였고 좀 괜찮았던 건 아니 세 개였고 좀 괜찮았던 게 두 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잘 맞는다고 표현을 해도 결국엔 잘 안 맞는 분야가 진짜 많은 거죠. 그래서 저는 그 고삼 때 우리 선생님이 진실아 너가 지금 이 시점에 힘을 내야만 한단다 라는 그 마음이 너무 감동적이고 아직도 되게 생생하고, 그때 정말 흥미도 없고 막 내가 이거를 해야 하나라는 생각뿐이었고 뭐 기운도 안 나고 뭐 적극적일 수도 없고 그런 상황에서 그냥 책상에 앉아서 꾸역꾸역 내가 안 하면 누가 하나, 내가 안 하면 누가 하나 하는 마음으로 한 곡 한 곡 썼던 게 참 실력이 엄청나게 많이 드는데 도움이 되면서 그때 되게 많이 자존감도 회복을 했고 안 되던 게 되는구나. 아 역시 안 될 때 더 해봐야 하는구나. 그거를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때 그 테스트장에서 그랬댔어요. 모든 선생님들이 만장일치로 할 코멘트가 없는 그런 곡이었다고 했어요. 근데 제가 그때 썼던 곡을 봐도 제가 썼던 곡 중에 제일 잘 썼어요. 그러니까 계속 곡을 잘 썼던 게 아니라 그날 뭔가 아다리가 되게 잘 맞았었어요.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의 모티브이기도 했었고 그랬었어요. 그러고 나서도 근데 저는 제가 그렇게 곡을 잘 쓴다라고 생각을 진짜 해본 적이 없어요. 대학교 가서도 되게 짧게 배웠다 보니까 이런 애들이 또 벽이 와요. 곡 쓰는 프레임이나 이런 게 좀 달라가지고 다른 애들은 되게 자유롭게 쓰는데 나만 갇혀있고, 그래서 좀 다른 악보들도 제가 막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거나 사가지고 막 모방도 해보고 여러 가지 했었는데, 어쨌든 숙대 가서도 그냥 곡 쓰고 청음을 좀 그때 잘 했던 것 같아요. 좀 불안했었는데 아 이건 그냥 맞았구나 싶을 정도로 하고, 제가 중대랑 같이 봤었는데 중대 가서 되게 신나게 곡 쓰고 오고 청음도 되게 여유롭게 하고 피아노가 좀 불안하긴 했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중대랑 숙대랑 됐었는데, 이제 보통 작곡가는 중대 숙대 되면 숙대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숙대 가고 대학교 때도 고생 좀 하면서 참 나는 곡을 잘 쓰는 애가 아니구나. 제가 스타일이 조성곡을 잘 쓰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되게 듣기 좋은 곡 막 화성진의 막 오저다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좀 잘 쓰는 타입이 아니라 전 좀 구조적이고 좀 실험적이고 이렇게 리듬을 가지고 장난을 치면서 막 이렇게 짜맞춰 나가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럼 아무튼 현대곡 쓰는 거 되게 좀 좋아하긴 했는데 그다 내가 곡 쓰는 게 잘 쓴다라는 생각 해본 적도 없고 항상 이렇게 위축되어 있고 어, 다른 조성곡 잘 쓰는 친구들 보면서 아, 쟤 부럽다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대학교 다니면서. 제 친구들은 모를 거예요. 그 위클리라고 연주를 항상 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보면은 되게 박탈감 많이 들죠. 아 나는 예고 출신도 아니고 귀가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워낙에 귀 청음력 날아다니는 친구들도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곡 쓰면 막 소리가 머리에 들려, 아, 들리죠. 머리에 들려야 곡을 쓰죠. 그래서 그 되게 항상 좀 기죽어 있고 그랬었는데 어느 날 대학교 때 교수님이, 그러니까 저는 강사 선생님한테 사 년 내내 배웠거든요. 원래 음대는 클래스 선생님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 쌤이 또 너무 좋았어요. 저는 선생님 한번 꽂히면 그냥 너무 좋아요. 지금 필라테스 선생님도 그렇지만 아니 뭐 선생님 바뀌어서 더 좋은 거 배우면 배울 수도 있겠지만 다 내가 하기 나름이지 뭐 선생님 바뀐다고 내가 얼마 바뀌겠어, 약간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게 이게 다 좋다는 건 아닌데 저는 우리 쌤이 또 너무 좋았어요. 일본에서 유학하신 선생님이신데 저는 그 쌤한테 되게 충격적이었던 게 저는 그렇게 예의 바른 사람이 아니었어요. 잘 몰라가지고. 근데 그 선생님이 저희 대학생들한테 부탁하실 때에도 굉장히 정중하게 하시고 너무 attitude가 달랐어요. 그 선생님은 백 원짜리 이백 원짜리 거스름 돈도 어, 이건 받아야 돼 이러면서 주시는데 아 그런 것도 너무 달랐고 기억이 다 나지 않는데 치킨집에서 치킨을 먹고 선생님이 너무 정중하게 아우 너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하면서 구십 도 인사를 하시고 나가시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건 뭐지? 하면서 진짜 충격을 많이 받아가지고 저는 그 쌤을 사 년 내내 배웠어요. 그래서 교수님한테 안 배우니까 사실 강사 선생님이나 교수님이나 뭐 다 선생님이고 선생님 따라 다른 건데 괜히 어린 마음에 교수님 클래스는 뭔가 다른가? 그러면서 나는 또 곡을 잘 못 쓰는 거겠지? 뭐 내가 어느 정도 위치인지도 모르니까. 그러다가 아무튼 저희 학교에 거의 명예퇴직하시기 거의 얼마 안 남겨두신 되게 유명하신 교수님 계셨었어요. 그 쌤이 이렇게 복도에 계단에 내려가셨거든요. 근데 어떻게 저를 알게 되셔가지고 제가 제주도 수학여행 갈 때 하필 그 쌤 옆에 앉아가지고 또 막 겁나 쫑알쫑알 떠들고 막 이래가지고 원래 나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쌤이 제가 곡을 항상 비 쓰리 용지에 갖고 다녔거든요. 저는 에이포 사이즈에 못 그리고 저를 담당해주신 선생님이 일본에 유학을 하셨는데 그분이 완전 문구 덕후세요. 오선지 종이 한 장에 만 원짜리를 쓰셨었어요. 오천 원에서 만 원짜리. 그래서 곡을 막 쓰시다가 뭐가 조금 마음에 안 든다, 근데 너무 써서 지우개질을 할 순 없다 하면 그 오천 원짜리 종이 한 장 버리시고, 일본만 갔다 오시면은 오선지만 한 백만 원치씩 싸오, 차, 사오시는 그런 분이셨어요. 엄청 부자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한 거는 정품을 항상 사서 구매하시는 분, 소프트웨어도 항상 정품, 내가 명품을 살 수 없는 형편이라면 명품 짝퉁은 절대 사지 않는 그런 분. 그러니까 진짜 완전 정직한 분. 제가 그분한테 배워서 소프트웨어 막 이런 것도 다 원래 유료로 써야 되지만 또 못 그러는 상황도 사실 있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돈 벌고 나서는 아, 소프트웨어는 정품으로 써야겠구나 해서 사실은 대학교 때 이렇게 어둠의 경로로 썼던 그런 파일도 다시 정품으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주고 구매하고 막 그렇게 되게 그런 생각을 갖게 해주신 그런 분이신데, 어쨌든 그 교수님이 이제 지나가실 때 제가 큰 오선지를 옆구리에 끼고 있어가지고 그 교수님이, 그분도 경상도 분이셔요. 어어 고기야 딱 이러셨어요. 그래서 아 네 이랬더니 줘봐 이러세요. 그래서 근데 그때 되게 레슨을 받느라 종이가 뒤죽박죽 꽂혀 있었거든요. 어 근데요 선생님 이거 뒤죽박죽 꽂혀 있어가지고 순서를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딱 멋지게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 한 장만 봐도 알아, 막 이런 식으로 딱 하시면서 제 곡을 이렇게 계단에 서가지고 보셨었는데, 아 이런 해도 되나? <laughs> 그때 그 쌤이, 그 저는 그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때 그 쌤이 <laughs> 아 진짜 오늘 잘난 척 오지네. 음, 왜 우리 클래스에는 너처럼 쓰는 아가 없노? 그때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상하다? 그런가? 하면서 되게 그때 기분 좋았던 기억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근데 그 얘기 들으면서도 아 그렇지만 나는 조성에 대한 감각이 별로 없으니까 하면서 좀 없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아쉬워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은 그런 자신이 어떤 재능이 있다, 칭찬을 받았다 하는 부분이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이제 심취해서 사느냐 아니면은 좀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사느냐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현대음악 되게 흥미진진하거든요. 근데 지금 음악 안 하잖아요. 약간 좀 그렇긴 해요. 재밌는데 하면서 내가 곡 쓸 때 되게 힘들어하긴 했는데 참 재밌었는데 하면서. 근데 그렇다고 제가 대학 성적이 좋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그런 말만 들었다 이거예요. 사실 제가 이거를 뻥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 다 지어낸 <laughs> 얘기예요. 왜냐면 입증할 길이 없거든.
<laughs> 사실은 다 소설이고 그랬어요. 옛날 얘기죠.